내가 어저께 왜 5시에 잤는 줄 알아요?
약간 다리 부들부들 떨면서 오던데.
진수 형이 코를 엄청 골라고 제가 5시에 잤어요.
병식이 나 안 골았다 그랬는데?
안 골았다고?
어.
진수 형이?
제가 몰랐나?
너 몰랐지. 너도 골아요.
오늘은 사천에 와 있습니다. 자, 10시에 멤버들을 만나기로 했네요. 지금 9시 58분, 2분 남았어요. 과연 누가 지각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근이랑 저랑은 맞춰서 내려와 있습니다. 유영훈 10시 정각. 오, 영훈이 딱 10시 왔어. 지금 603호 사람도 안 내려왔는데?
제가 603호입니다.
아, 602호 사람도 안 내려왔는데?
조용하던데요.
조용해?
네.
10시 1분 딱 지났네. 자, 이제 모두 모여서 출발합니다.
아, 감기.
여기도 이제 비가 좀 내리네.
그러게 말이다.
아침은 맥도날드죠.
참깨빵 위에 채도. 아, 귀찮아.
쇠고기 패티 2장,
참깨빵 위에 쇠고기 패티 2장. 이거는 뭐죠?
양파 치즈, 피클까지.
나 이거 한번 해보자.
옛날에 이거 챌린지 되게 유행했었는데.
아, 나 이게 이런 거 진짜 잘하는데 나.
참깨빵 위에
참깨.
쇠고기 패티 2장, 양파 치즈, 주, 따따따따 치, 어이씨, 피클까지 아닌가?
두장, 양상추, 피클까지 뭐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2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자, 이렇게 갖다 줬습니다. 비가 오고 너무 오래 걸리는 관계로. 자, 챙기세요, 영뱅씨.
예? 예?
자, 그럼 또 출발해볼까요?
Let's go.
비가 많이 내립니다.
앞으로 성우는 1박 2일 뭐야 이렇게 지방 공연이나 할 때는 성우는 개런티에서 2만 원 정도 까고 독방을 하나 해줄게.
사천공항.
어? 좋아요. 아, 개런티 왜 까요?
독방을 너 하나 해주니까.
왜요?
왜 잠을 못 잤습니까?
코를 쳐.
여기 사천공항 있죠,
와, 진짜.
<laughs> 네,
사천공항.
너무 많이 골아.
사천공항.
사천공항 비행기가 여기 숙소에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심해 심해 성우.
참고로 제가 어저께 5시에 잤습니다.
미그기가 날아다니더라고.
그때 들어오는 것 자체가 민폐야 임마.
왜 5시에 들어왔습니까?
깼잖아.
아니야, 나 어저께 1시 반에 들어왔어. 내가 어저께 왜 5시에 잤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약간 다리 부들부들 떨면서 오던데.
진수 형이 코를 엄청 골라고 제가 5시에 잤어요.
병식이 나 안 골았다 그랬는데.
안 골았다고?
어.
진수 형이?
제가 몰랐나?
너 몰랐지? 너도 골아요.
전 뭐라 안 했어요.
<laughs> 뭘 말해, 뭘 말해요.
전 뭐라 안 했어요. 왜 뭐라 하세요? 사천공항 비행기가 여기 숙소에 있는 줄 알았어요.
아니, 내가 그래서 5시까지 못 잤는데 지금
네가 그때 들어왔다고. 그때 깼다고.
저 1시 반에 다 돌아왔다니까요.
웃기고 있네. 내가 2시까지 안 자고 있었는데.
형 자고 있었거든요.
너 들어올 때 깼잖아. 비난과 이 억측과 비난이 난무하는
씻고 들어오니까 아.
네, 보셨죠?
아, 지겹다, 지겨워.
비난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억측.
네, 그런 게 난무하는 아침.
고대에 빠진 모습으로 표현을 해줘.
자, 이제 한 10분 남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본 공연을.
화이팅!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이건 뭐예요?
자, 저희는 물회를 먹으러 이제 가겠습니다. 네, KB 인지니움 연수원에서 인풍류 퍼포먼스였습니다. 인풍류 퍼포먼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축항물회. 네, 저희는 올라가기 전에 축항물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유, 영훈이도 먹고 가지.
자, 저희는 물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뭐래?
이야, 맛있겠네요. 기가 막히겠네요.
멈춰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4시 버스네, 4시 버스.
맛있게 드셨죠?
네.
이틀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집으로 Let's go.
갑시다.